안녕하십니까. 서울사이버대학교의 정상원 교수입니다. 제가 이 세미나 때마다 계속 발표를 하고 있는데 이번에 이제 신주미 그 박사님께서 발표를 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앞으로 계속해서 새로운 발표자가 많이 나오시면 좋겠다는 생각을 합니다. 오늘 제가 이제 발표를 하게 되는 내용은 2023년 기독교인의 사회봉사 참여를 위한 교육적 접근을 위해서 조사를 한 내용을 좀 공유를 하고자 합니다. 현황을 말씀드리는 것을 오늘 좀 목적으로 했는데요. 기독교인들의 사회봉사, 시민의 참여, 친사회적 시민 참여를 어떻게 하고 있는지에 대해서 사실은 잘 모르죠. 우리가 알고 싶고 모든 교회가 또 국가적으로 이러한 활동을 더 제고하고자 노력하고 있지만 현황이 어떠한지 모르고 또한 그들이 어떠한 생각을 하시고 있으며 사회봉사를 하는 데 있어서 어떤 내용으로 영향을 받고 있는지에 대한 연구가 많지 않습니다. 그래서 오늘 저는 좀 상관관계 분석을 한 내용을 말씀드리면서 전반적으로 조사에 대한 개요를 같이 설명을 드리고자 합니다. 조사는 팬데믹 이전에 실시가 돼서 지금하고 약간의 거리가 있습니다만 앞으로 이러한 종류의 연구가 지속될 수 있겠다라는 하나의 샘플로 봐주시면 어떨까 싶습니다. 2018년 5월에서 6월까지 28개 교회의 738명 교인을 대상으로 조사를 했습니다. 편의 표집에 의해서 질문지 방법으로 저희가 조사를 했고요. 2017년 한 해 동안에 하셨던 사회봉사활동, 이 안에는 시간을 기부하고 재능을 기부하는 것은 물론이고 본인이 가지신 물질적인 기부까지 합쳐서 이런 것에 참여하신 것에 대한 내용을 바탕으로 질문을 드렸습니다. 먼저 참여자에 대한 설명을 좀 드리겠습니다. 교회가 보통 여성이 조금 더 많은 편이죠. 그래서 응답도 여성이 한 2배수 정도 많이 했고요. 연령은 제가 목사님들께 이 설문조사를 할 때 교회 안에서 다양한 봉사 영역, 다양한 연령대 그러한 분들이 좀 참여하실 수 있도록 다양성을 확보해달라는 요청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연령이 20대로부터 60대 이상까지 고르게 분포하고 있는 것을 보실 수가 있고요. 학력을 보면은 지금 우리나라 전반적으로 학력이 상당히 높아져 있는 상태고 전문학사 이상의 고등교육의 경험을 가지고 계신 분들이 60% 이상을 차지하고 계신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에 반해서 이제 참여하신 분들의 가계소득은 소득 1, 2분위에 좀 많이 편중되어 있어서 소득 수준은 다소 조금 낮은 편인데 이것이 어떠한 대표성을 가진 표집은 아니라서 이것을 분석하기는 좀 쉽지 않은데 참여자들의 상황은 이러셨습니다. 지역적으로는 서울, 경기, 인천과 같은 이 수도권 지역이 70% 정도를 차지하고 기타 충청도와 전라도에서 한 30% 정도 응답을 해주셨습니다. 소속 교단은 장로교가 16개 교회로 가장 많았고요. 그 다음이 감리교, 성결교, 침례교 순서로 참여를 했습니다.
참여하신 분들의 현황을 먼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먼저 봉사활동 참여에 대해서 종교봉사와 사회봉사를 좀 나누어서 조사를 했습니다. 그래서 먼저 종교봉사를 참여를 하신 것은 예배에 안내를 하신다든지 성가대 주일학교 봉사 같은 것을 하시는 것을 나타내고 있는데요. 응답자 중에서 76% 정도는 종교봉사 경험을 갖고 계셨고 1000시간 이상 참여하신 이런 분들이 어마어마하게 계셨습니다. 그래서 이런 분들을 제외했을 때 평균 103.1시간 정도 참여하신 것으로 나타났고요. 이에 비해서 이제 사회봉사에 참여한 시간은 조금 적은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참여하신 비율도 낮은데요. 사회봉사라는 것은 불우이웃, 사회문제 해결과 같은 타인과 공익을 위해서 수행하는 봉사활동으로 독거노인의 말벗이라든지 저소득 가정의 청소년의 학습 지도, 수해 복구 활동 이런 것에 참여한 시간을 조사했습니다. 평균적으로 보면 교회를 통해서 사회봉사를 하신 분들이 14.3시간 하셨고 전체의 18.6%가 참여하셨습니다. 그리고 사회복지기관 등을 통해서 사회봉사 참여하신 분들이 17.7%인데 9.4시간 정도를 봉사하셨고요. 1년간. 가장 많은 봉사를 하신 평균 92.5시간을 봉사하신 분들은 사회복지기관에서도 하시고 교회에서 하시는 사회봉사에 대한 상당한 열의가 있는 분들이었습니다. 그러면 기부는 어떻게 하고 계실까? 헌금 중에서도 구제헌금에 해당하는 그러한 헌금을 하신 경험이 있는 분들이 22.1%, 사회복지관에는 한 두 배수 정도가 참여하고 계셨습니다. 44.6%였고 교회와 사회복지기관 모두에 기부하시는 분들도 봉사에 비해서는 훨씬 더 많으셨습니다. 18% 정도 됐는데요. 이 전체적인 비율로 볼 적에 한 52% 정도가 기부를 참여하신 것을 보면 지금 응답하신 분들의 그 경제적인 환경, 그 컨디션을 볼 때 상당히 열심히 참여하셨다라고 평가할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헌금 봉헌 현황을 한번 볼까요? 주일헌금은 거의 대부분 하고 계셨고요. 11조도 85%나 하고 계셔서 역시 우리 개신교의 저력이라고 불리는 11조 봉헌 정도가 굉장히 높으시구나. 그다음에 선교헌금도 굉장히 많이 하고 계셨습니다. 근데 구제헌금 참여도는 다소 낮은 편이에요. 40% 정도 참여하고 계신데 구제헌금을 왜 이렇게 적게 참여하고 계신가에 대해서는 또 다른 통계치를 하나 같이 보실 필요가 있습니다. 그건 나중에 다시 설명드리겠습니다. 헌혈이나 장기 기증에도 좀 조사했는데 그것은 오늘은 좀 말씀드리지 않기로 하고요. 나눔의 희망 범위를 조사를 해봤습니다. 어떤 대상에게 나의 구제헌금이 사용되기를 원하느냐 또는 내가 기부한 그 기부금이 사용되기를 원하느냐 이걸 조사를 해봤더니 헌금이 나눔에 사용이 된다면 도움이 필요한 지역 대상 누구에게나 사용되는 게 좋겠다. 52% 정도가 응답을 했고요.
우리 교회 사람들에게 주면 좋겠다 18.5%, 소속 교회가 있는 지역사회에 주면 좋겠다 15.8%, 기독교인과 전도 지역에 있는 대상들에게 주고 싶다 13.6%입니다. 이 내용을 보면 도움이 필요한 지역 대상 누구나에게 주기를 원하는 사람이 50% 이상인데 이건 참 다양한 해석이 가능합니다. 저는 어떤 느낌을 받았냐면 헌금은 교회에 내는 것이기 때문에 교회가 어떤 대상을 돕기로 결정하는 것을 전적으로 신뢰한다. 이런 것이 50% 이상을 차지하고 있는 것이 아닌가 이렇게 좀 느꼈고요. 기부에 대한 희망 나눔 범위는 사실은 굉장히 비율이 비슷했습니다. 거주하고 있는 지역사회도 30%, 한국사회의 30%, 국제사회의 30%, 그 다음에 소속교회에 있는 지역사회는 오히려 한 5% 정도로 낮았습니다. 그렇다면 기독교 사회복지가, 교회 사회복지가 집중해야 되는 대상은 누구인지가 궁금했습니다. 그래서 어떤 대상을 돕기 원하십니까? 라고 여쭈었을 때 1위는 한국 사회에서 오랫동안 전통적으로 저희가 계속해서 그 사회복지의 대상이라고 생각했던 장애인이 가장 높았습니다. 3.26%로 3.26점이 나왔고요. 4점 리커트식 척도 기준이었습니다. 그 다음에 빈곤한 가족들을 돕고 싶고, 그 다음이 노인이셨습니다. 노인들에 대한 관심은 매우 높았어요. 그래서 아까 신주미 박사님께서 커리큘럼은 너무 없지만 교인들의 관심은 이미 노인에게 많이 가 있다. 이런 것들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한부모나 미혼모나 조손가족들을 돕고 싶다. 가족의 기능을 강화해주고 싶다. 이것들이 지금 교회분들이 생각하신 굉장히 중요한 가치라는 것을 보실 수가 있고요. 그런데 5위 이하로 보시면 3점 이하로 떨어지는데 다문화, 북한인 이탈 주민, 이주 노동자 이런 우리나라 사회 안에 들어와 있는 그동안에 우리가 함께 살고 있지 않았던 이질적 존재에 대해서는 적극적인 도움에 대하여 필요를 많이 못 느끼고 계신다라는 것을 느낄 수가 있었고요. 상대적으로. 그리고 청장년이 사회구조적으로 많은 도움이 필요한 대상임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그들은 자립해야 되는 존재로 인식하시지 않는가 싶습니다. 그래서 청장년이라든지 성적 소수자들에 대해서는 도와줘야 한다라는 인식이 낮은 편이었습니다. 그러면 아까 말씀드린 우리가 왜 이렇게 구제헌금을 적게 할까와 연결해서 보실 수 있는 부분이 이것인데요. 헌금에서 나눔에 사용하면은 얼마나 사용하면 좋겠느냐를 여쭤봤더니 평균이 34%나 나왔습니다. 이 말은 우리가 내는 헌금은 교회 운영이라든지 해외 선교라든지 이런 데 사용되기도 원하지만 나는 이미 교회에 헌금함으로써 불우한 이웃을 돕거나 사회를 위한 공익적인 활동에 교회가 활동하기를 바라는 나의 열망이 다 들어가 있다. 이런 의미로도 해석할 수 있을 걸로 보입니다. 그런데 실제로 어떤 퍼센테이지로 하기를 원하는지를 구간별로 확인을 해보니 10% 이하로 도우면 좋겠다가 3명 중에 1명으로 나왔습니다. 이 말은 여전히 우리가 교회 활동이라는 것은 사회적인 선한 영향력을 미치는 것보다는 종교 행위, 복음을 전하는 행위, 복음을 이해하고 더 널리 전파하고 이렇게 교세를 확장하는 행위에 조금 더 집중해야 한다라는 보수적 사고가 상당 부분 있지 않는가 이런 생각을 했었습니다. 평균은 34%였습니다. 그러면 어떠한 요인들이 기독교인들의 사회봉사 활동을 더 이렇게 진작하는 요인이 될까? 선행 연구에 의해서 뽑았던 요인들로 현황 조사를 좀 했습니다. 그랬더니 교회에서 나눔 교육을 받은 경험은 77%, 4명 중에 3명 이상이었고 학교에서도 그 정도의 비율로 나눔 교육은 받고 있었습니다. 근데 아버지가 나눔을 하시는 걸 관찰한 경험을 보니까 절반 정도만 해보셨어요. 아버지들께서 좀 적게 보여주신 것 같고 어머니는 한 70% 정도로 나타났습니다. 그러면 내가 좀 해보면 아무래도 이후에 좀 더 하기 쉬운 사회학습 모델에서 성장기의 나눔 경험에 되게 관심을 가지는데요. 교회를 통해서 나눔 경험이 있는 것도 75% 이상, 학교를 통해서 나눔 경험을 한 경우가 65% 정도가 되는데요. 저도 이제 이렇게 주위를 보니까 저희 아이가 다니는 학교 바로 옆에 복지관이 있습니다. 이 복지관에서 매년 학교에 좀 성금을 걷어달라고 찾아오신다고 해요. 근데 과거에 비해서 훨씬 적게 걷고 학생들의 저항이 심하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을 볼 때 아이들이 이런 것들에 대한 의미를 알고 적극적으로 참여하면서 그 의미에 자기가 동참했다는 자부심을 느끼게 하는 교육이 지역사회와 교회, 기독교 기관, 학교 모두가 같이 연계되어야 하지 않는가 이런 인식을 하게 되는 그러한 기회가 됐고요. 자, 그러면 기독교인들로서 자신이 이러한 공익과 사회문제 해결에 얼마나 노력하고 있는지 자기 평가를 하게 했더니 10점 만점에 4.7, 5점이 안 되는 점수가 나왔습니다. 그러면 당신이 다니고 있는 교회는 얼마나 노력하는가 했을 때 6점 정도로 본인보다는 높지만 5점 척도로 환산을 해보면 4점이 되지 않는 다소 낮은 점수가 아니냐 이렇게 느꼈습니다. 그러면 당신은 기독교인으로서 사회적인 책임감을 어느 정도 느끼고 있느냐? 이때 평균 4.2점, 5점 만점에 4.2점 정도 나왔고 사회 구성원으로서 사회 책임감을 어느 정도 느끼느냐? 그것도 4점 정도로 나와서 유사하게 나왔습니다. 그래서 다소 높은 정도다 이렇게 평가할 수 있겠습니다.
복지 인식을 보면 보건복지에 관련해서 암보험이 이제 암에 대한 coverage가 넓어졌다라든가 저희가 뭐 기초연금을 더 넓은 대상에게 주기로 했다, 더 액수가 높아졌다, 이런 이슈 얼마나 알고 계세요? 물어봤을 때 3점이 되지 않았고요. 세금을 들여서라도 복지를 더 해야 되느냐, 제도적 복지에 대한 찬성 정도도 3점이 되지 않았습니다. 근데 아이러니하게도 복지에 대한 책임은 누구에게 더 있나요? 그랬더니 교회의 전통적인 그러한 분위기에서는 개인에게 있어요. 하나님께 기도해서 개인이 해야 돼요 라고 할 것 같은데 의외로 정부 쪽에 더 책임이 있다라는 4점에 가까운 3점과 4점 사이의 점수가 나왔고요. 개인의 경제적 풍요를 위해서 개인의 노력이 중요합니까? 사회 환경이 중요합니까? 했을 때 사회 환경이 다소 더 중요하다라는 응답을 해서 다소 약간의 차이가 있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뭐 신앙생활에 대한 경건생활이나 이런 것들은 그냥 한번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이거 종교성 척도로 제가 이제 봤는데 성경을 읽는 것보다는 기도를 하시거나 교회 예배를 더 적극적으로 참여하고 계시는 걸로 보이고요. 신앙생활 기간은 다음과 같이 나타났습니다. 보시면 되겠고, 요 신앙성숙도라는 척도가 재밌는 척도라서 잠깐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신앙성숙도라는 것은 개인이 하나님과의 정기적인 교제 안에서 자신의 정체감을 확립하고 자신의 신앙생활에 대해서 반성적인 고찰을 하면서 자신의 인생의 목표와 생활의 양식이 신앙 안에서 통합되는 정도를 의미합니다. 이 신앙성숙도에 있어서 이 점수가 전반적으로 어떻게 나타났는지를 이제 보실 수가 있는데, 요 하위 차원들을 가지고 와봤습니다. 신앙 성숙도를 뭘로 보느냐? 하나님 인도하심에 대해서 얼마나 확신이 있느냐? 신앙을 통해서 옳고 그름을 판단을 하고 있느냐? 영적 성장의 기회를 추구하고 있느냐? 신앙 경험을 타인과 나누느냐? 도움을 필요로 하는 이웃에게 도움을 주고 있느냐? 이런 것들을 여쭈어봤습니다. 교회 내 신뢰도 이런 것들도 이렇게 조사를 했는데 담임 목사님에 대한 신뢰도가 가장 높습니다. 이것은 어떤 교회를 선택할 때 요인하고도 관련이 있는 것으로 보이고요. 그 다음에 교역자에 대한 신뢰도가 그 다음 교인 리더들에 대한 신뢰도가 약간 더 낮은데 그래도 전반적으로는 4점대 이상, 4점 어간에서 높은 것으로 나옵니다. 교회 외부 신뢰도에 대한 조사를 했는데 일반 시민에 대한 신뢰도는 3점 정도예요. 그러니까 교인을 더 좋아하시는 거죠. 교회 사람들이랑은 말이 통하고 믿을 수 있고 교회에 가면 이것이 내 친정, 나의 가족, 나의 친지 이렇게 느끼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사회복지기관은 그래도 조금 더 높으세요. 3.27점인데 교회보다는 낮은 것으로 나옵니다.
신체적 건강, 정신적인 건강 이런 건강 상태도 확인을 했는데요. 이제부터는 상관관계에 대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이 사회봉사 활동과 신앙 관련된 요인들은 어떠한 상관관계를 보이고 있을까? 이것을 조사를 해봤더니 신앙 성숙도가 가장 관련이 있었습니다. 28.8%의 상관관계를 가지고 있어서 앞으로 연구하시는 분들께서 신앙 성숙도의 그러한 다차원성도 연구하시면서 이것이 사람들에게 실제 생활에서 어떠한 영향을 미치고 있는지 연구하시는 포인트로 생각해 보실 수 있다. 이거 중요할 것 같고요. 또 굉장히 제가 주목했던 것이 성경을 읽는다는 것 자체가 매우 중요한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성경을 읽는 분들은 사회봉사에도 열심히 참여하지만 사회복지에 대한 제도적인 보편적 복지에 대한 철학도 높으신 것 등 여러 가지 측면에서 굉장히 성숙된 모습들을 보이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거든요. 그 외에는 예배를 출석하거나 종교봉사에 참여하는 등 본인이 활동을 하시는 분들이 사회봉사도 참여를 하더라. 그러니까 사람들을 움직이게 해놓으면 다른 움직임 활동에도 잘 참여하게 한다. 이런 부분들도 교육 포인트로 생각할 수 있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신뢰 및 사회적 인식과의 상관관계를 말씀을 드리면은 사회복지기관 신뢰가 매우 중요하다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18.3%로 가장 높게 나왔습니다. 그리고 교인으로서의 책임감이나 이런 것들도 높게 나왔고 평신도와 교역자들에 대한 신뢰도도 매우 사회봉사와 관련이 있다. 왜냐하면 그런 소그룹 중심으로 사회봉사에 참여하기 때문인 것으로 보입니다. 그 다음에 나눔과 관련된 사회화 요인이 얼마나 지금 현재의 사회봉사에 영향을 미치고 있는가를 봤더니 성장기 교회에서의 나눔 경험에 참여한 것이 가장 높게 나타났습니다. 교회에서 학생들과 주일학교 학생들과 어딘가에 가서 뭔가를 해보는 것, 작은 활동이라도 해보는 것이 매우 중요하다는 것을 볼 수 있고요. 여기서 재밌는 것은 부친의 나눔 행동 관찰 경험이 어머니에 비해서는 현황은 낮았지만 영향력은 더 큰 것으로 보이고 있습니다. 물론 이것은 상관관계지만 가늠해 볼 수 있죠. 그래서 교회에서 프로그램을 짠다면 아버지와 자녀들이 함께 봉사에 참여하는 프로그램을 만든다든지 이런 것들도 저희가 생각을 해볼 수가 있고요. 소속 교회에서 사회봉사를 목사님이 설교에서든 미션문에서든 설교의 교회의 홍보 전단에서든 계속해서 강조하는 교회는 그 교인들이 사회봉사에 더 참여하는 것으로 나타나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기타 이제 개인 요인들과의 상관관계를 알아보았습니다. 네, 이상으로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